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투자 트레이더 H입니다. 자, 요즘 금양 때문에 마음이 정말 복잡하시죠? 주가도 급락하고 거래 정지도 풀리지 않고 이제는 상장 폐지 얘기까지 나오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오늘 제가 딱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자, 금양 지금 진짜 갈림길이에요. 상장 폐지로 사라질 수도 있지만 반대로 거래 재개로 폭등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그걸 아주 쉽게 단계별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요? 자, 금양 시크릿 기업 보고서를 통해서 제가 모든 가능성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리를 해놨고요. 세상의 모든 투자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금양 시크릿 기업 보고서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미리 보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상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고요. 금감원이 보는 기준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임금체불 이슈는 어떤 영향을 끼칠지, 자, 금양의 갈림길 핵심 변수를 요약해봤고요. 그리고 주요 투자 후보 포스코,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코프로, 모건스탠리, 자, 이런 기업들이 금양을 도와줄 수 있다, 손을 잡아줄 수 있다라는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금양의 현재 위치, 그리고 루머와 팩트의 구분을 한번 해볼 거고, 거래 재개 시 주가 흐름 예측, 그리고 금감원 유예 가능성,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바로 국민청원입니다. 자, 금감원은 여론도 항상 참고한다라는 거 여러분 잊어주시면 안 됩니다. 자, 국민청원 참여자 일만 명 목표로 하고 있고요. 현재 구천팔백 명 이상 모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백 명만 더 모으게 되면 국민청원 정식적으로 제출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청원 내용은 상폐 반대 및 조건부 재개 검토 요청. 자, 이 내용에 대해서 국민청원을 할 것입니다. 자, 질서 있는 행동은 뭐예요? 실질적인 압박을 가져다 줄 수 있다. 자, 지금 금양 거래 재개가 된다라고 하면 그야말로 인생 대역전이 될 수가 있고요. 자, 상장 폐지되면 뭐예요? 휴지 조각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시는 금양 주주 여러분들 단 한 분이라도 이 국민청원에 참여해 주시는 게 좋으신데요. 자, 국민청원에 참여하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자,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이 있습니다. 자, 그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국민청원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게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자, 금양이 폭등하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댓글에 금양 화이팅이라고 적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댓글 다는데 시간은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는데 일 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자, 여러분들 총 육 초만 참여하시게 되면요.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지금 이 영상이 조회수가 얼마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 욕초에 따라서 이 영상이 유튜브 알고리즘에 따라서 멀리 멀리 퍼지게 될 수 있어요. 조회수 백 회 나올 수 있는 게 천 회가 나올 수가 있고요. 천 회 나올 수 있는 게 만 회, 십만 회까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이 내용들이 여러 군데로 퍼져야지 금양 거래 재개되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한 분의 주주분들이라도 힘을 모아서 다른 주주 여러분들의 국민청원 참여까지 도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육 초라는 시간 너무 짧지 않습니까? 자, 이십사 시간 중에 육 초 투자할 수 없는 사람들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육 초로 이 금양 화이팅이라고 댓글과 좋아요 달아주시게 되면 이 영상이 정말 멀리 멀리 퍼지게 될 것입니다. 정말 거래 재개되는데 주주 여러분들의 간절한 도움이 필요하니까요. 꼭 금양 화이팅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셔서 오늘 꼭 국민청원에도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참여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교재 세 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상황부터 정리하죠. 요즘 이차전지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약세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지엔솔, 에코프로, 포스코케미칼 다 주춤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와중에 금양은 더 심각합니다. 왜냐하면 투자 취소설 나와주고 있죠. 인수합병 무산설 나와주고 있죠. 임금 체불 이야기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삼중 악재가 동시에 터졌어요. 결국 거래 정지 상태로 묶였고 금감원에서 투자 유치 못하면 예정대로 상장 폐지하겠다 초강수를 발표했습니다. 자, 듣기만 해도 굉장히 소름 돋고요. 굉장히 무섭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금감원이 바로 상폐한다가 아니라 투지, 투자 유치 못하면 상폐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핵심 포인트는 아직 확정된 상폐가 아님을 여러분들 분명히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감원이 보는 기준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딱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자, 첫 번째는 임금 체불 해결. 자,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두 번째는 실질적 투자금 확보, 즉 돈이 실제로 들어왔느냐, 보증을 해줄 수 있느냐, 이 두 가지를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임금 체불은 간단히 말하면 회사가 직원 월급을 못 줬다는 거죠. 이건 단순히 이미지 문제가 아니라 회사가 운영할 현금이 없다는 신호로 보이기 때문에 규제 당국 입장에서는 어때요? 바로 위험으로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관문은 임금이 정상적으로 지급됐느냐, 이게 핵심이죠. 그게 해결되면 두 번째로 보는 게 바로 돈, 누가 투자를 해주느냐, 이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기회가 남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내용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금 체불 이슈. 자, 이 문제가 아무래도 여러분들에게 크게 좀 다가왔을 것 같은데요.
자, 회사의 유동성 문제로 인식되고 있고요. 자, 해결 시 운영 정상화 신호로 전환됩니다. 감독기관 시선이 부정적이어서 어떻게 바뀌어요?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첫 번째 관문은 이 임금 지급 증빙이 가장 중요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양의 갈림길은 어떻게 되느냐? 상폐 시나리오, 투자 무산 플러스 임금 미해결, 신속한 상폐 절차를 겪을 수밖에 없고요. 자, 거래 재개 시나리오는 뭐예요? 자금 유입되고 보증 확보되면 조건부 재개 가능성 충분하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이 두 갈래 길의 가운데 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핵심 변수를 요약해 보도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금 체불 해결 시 신뢰 회복, 상폐 위험 감소하고요. 보증 주체, 포스코, 엘지엔솔, 에코프로, 모건스탠리, 자, 현재 가능성 있는 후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신뢰 강화가 될 수밖에 없고요. 자금이 집행되게 되면 실제 돈 유입을 확인하고 거래 재개될 가능성이 높아진다. 자, 그러면 후보군 중에서는 역시 포스코가 있습니다. 자, 지금 금양에 돈을 넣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회사 제가 네 군데로 정리해드렸죠. 포스코, 엘지엔솔, 에코프로 그리고 모건스탠리. 첫 번째로 포스코입니다. 자, 포스코는 사육팔공, 사육구공 라인 배터리 라인 확장 중이에요. 지금 금양이 가진 기술이 포스코가 당장 필요로 하는 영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직접 개발하려면 얼마 걸려요? 삼 년이 걸리지만 금양 기술력 확보 시 삼 년을 단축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금양이 인수하거나 협력하면 육 개월이면 끝나요. 육 개월. 정말 얼마 걸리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포스코 입장에서는 이건 계산이 빠른 선택이에요. 그래서 포스코가 전략적 투자자로 들어오거나 보증을 서주는 형태로 지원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스코의 보증은 금감원의 리스크 절반으로 감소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실적으로 포스코가 금양을 인수하게 된다고 하면 포스코 입장에서도 굉장히 큰 이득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충분한 상황이다라고 이해를 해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엘지에너지 솔루션이에요. 자, 엘지엔솔도 원통형 배터리 증설 중이죠. 그런데 그 과정에서 기술적 협력 파트너를 찾는 중이에요. 자, 이 부분에서 역시나 금양 인수 가능성을 엿볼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자, 금양은 이미 사육팔공 셀 관련 기술 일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엘지엔솔 입장에서도 아예 손 잡을 수도 있겠다라는 시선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자, 물론 대규모 인수는 아니더라도 소규모 지수, 지분 투자 혹은 생산 라인 협업 형태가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금양의 셀 구조 기술 일부 활용이 가능하고 대규모 엠앤에이보단 라인 협업형 투자가 예상되고 있다. 작게 들어와도 보증 효과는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에코프로예요. 자, 에코프로는 전고체 배터리, 소듐 이온, 실리콘 음극재 등 차세대 소재를 빠르게 확장 중입니다. 자, 영역 확대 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금양 기술과 일부 공정이 맞물려 있습니다. 공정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교차 검증 후 파일럿 협업을 검토 중에 있다라는 거죠. 자, 이게 성다, 성사되면 금양 입장에서도 신뢰도가 엄청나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신뢰도 급상승. 자, 이게 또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 모건스탠리예요. 자, 모건스탠리는 이미 금양이 사육팔공 기술 대비 저평가돼 있다라는 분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금양 지분을 늘리거나 합작법인 형태로 들어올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자, 만약 외국계 자금이 실제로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그건 단순한 투자 이상의 의미예요. 상폐 리스크 제거 플러스 신뢰 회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외국계 자금 이꼴 상폐 리스크 제거 신호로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금양의 위치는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자, 지금 딱 중간에 서 있어요. 자, 완전히 끝난 게 아닙니다. 한쪽은 상폐로 가는 길, 다른 쪽은 거래 재개 후 폭등으로 가는 길 위에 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런데 방향을 결정짓는 건 결국 돈과 보증이에요. 포스코나 엘지, 에코프로 혹은 모건스탠리 중 단 한 곳이라도 투자가 집행되게 되면 조건부 재개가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두 곳 이상이면 re-rating, value의 두 배, 세 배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루머와 그리고 실제 팩트도 한번 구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요즘 커뮤니티에 보면 금양 뭐 끝났다 끝났다 상폐 확정이다 포스코가 손 뗐다 이런 걸 많죠. 대부분 근거 없는 이야기들입니다. 자, 근거만 공식 발표, 공시, 증빙이 아니면 전부 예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땐 간단히 생각해 보세요. 임금 해결됐냐, 보증 나왔냐, 손 실제로 들어왔냐, 이 세 가지만 체크해 보시면 더 이상 노이즈에 휘둘리지 않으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만약 거래 재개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 흐름 한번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궁금하시죠? 만약 거래가 조건부로 재개되고 그 시점에 포스코나 외국계 보증이 공식화 된다라고 하면, 재개 공시가 뜨게 된다라고 하면 갭상 출발합니다. 자, 첫날 매도, 매수 혼선, 변동성이 확대가 될 수 있겠죠. 자, 보증 문구 확 확인 시 이 차 상승 파동 가능합니다. 집행, 자금 집행 확인, 재평가 구간으로 진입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렵게 설명드렸지만 거래 재개되는 순간 어마어마한 폭등세를 보여줄 수 있는 것이 바로 금양의 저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금감원의 유예 가능성, 투자 의향서 수준이라도 확보 시 추가 증빙 요청 형태로 유예가 가능하고요. 자, 공시가 증가하면 기대감이 유지가 되겠죠. 시간 벌기용 시나리오도 분명히 준, 존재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 속에서 힘을 보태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금감원은 여론도 참고하고요. 국민청원 참여자 일만 명 목표로 현재 구천팔백 명 이상 모았습니다. 청원 내용은요, 상폐 반대 및 조건부 재개 검토를 요청하고 있다. 질서 있는 행동, 실질적인 압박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금양 시크릿 기업 보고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한 정보 그리고 뼈대 있는 근거를 통해서 금양 주주 여러분들 확실한 믿음을 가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가 다 설명드리지 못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은요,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뉴스에도 공개되지 않은 정보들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이 시크릿 기업 보고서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선착순 이십 명 한정해서 교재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국민청원에도 꼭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더 고퀄리티 영상, 더 좋은 영상 올려드릴 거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